좋은교회, 좋은TV.
욥은 친구들을 향해서 죄인들도 잘 먹고 잘 살고 의인들도 고난을 받더라 라는 것을 주장했습니다. 욥은 자신의 이 고난이 죄로 말미암아 온 것이 아니고 자신은 의롭지만 고난을 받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했던 말이죠. 하지만 엘리후에게 이 말은 하나님께서 공정하지 못하시다, 하나님께서 불의하시다 라는 것으로 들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변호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엘리후는 어떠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엘리후가 아직도 할 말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듣기만 하던 엘리후는 욥과 세 친구를 향해서 하고 싶은 말이 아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엘리후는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이 말씀을 조금 더 의역을 해보면요. 내가 하나님께 지식을 얻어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보일 것이다 라는 것이죠. 바로 자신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변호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욥은 악한 자들도 잘 살고 의인도 고통을 받는 이 현실에 대해서 토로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엘리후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변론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를 얻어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변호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엘리후는 오 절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십니다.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분이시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주관하시고 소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블록을 가지고 놀 때에 자신이 만든 것을 다 무너뜨리고 다른 것을 만든다고 해서 불의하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처럼 온 세상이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 마음대로 하셔도 우리는 하나님께 불의하다, 불공정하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께서 우리 작고 작은 인간을 절대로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시죠. 그의 지혜가 무궁하십니다. 정말 끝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까? 육 절입니다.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하나님께서는 악인에게는 벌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그가 이 땅에서 멸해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물론 즉각적으로 악인들이 멸망을 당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의 수명을 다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 악인들은 멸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을 향해 어떻게 행동하고 계십니까? 칠 절입니다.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기를 즐거워하는 이 의인들을 존귀하게 여겨주시죠. 하지만 이 의인들이 항상 의롭게 살지만은 않지요. 살다 보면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의인들에게 어떻게 하시나요? 팔 절입니다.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이 죄를 지을 때에 고난을 주십니다. 이 고난을 통하여서 그 의인들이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신다라는 것이죠.
의인이 잠깐 죄를 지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의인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십 절의 말씀과 같이 이 의인들이 하나님의 교훈을 듣게 하고 명하여서 죄악으로부터 떠나게 만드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의인을 향한 온전한 뜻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의인들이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데요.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십일 절입니다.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의인들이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을 하게 된다면 그 인생은 다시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즐거운 해를 보낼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안에서 복된 인생으로 장수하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깨닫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십이 절입니다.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을 때에 그들의 인생은 형통한 것이 아니라 칼에 멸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식 없이 죽게 되는데요. 이 지식 없이 죽는다라는 것은 자신이 왜 죽는지도 모르게 죽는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고 장수하지 못하고 일찍 죽는다라는 의미를 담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 하나님의 이 깨닫게 하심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국 멸망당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십삼 절입니다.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이 악한 자들은 고난을 당할 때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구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며 악을 더 행하는 것입니다. 결국에 그들의 결말은 어떻습니까? 십사 절입니다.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결국에 그 악한 자들은 일찍 죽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죽고 나서는 그 영혼이 누구와 함께 합니까? 남창과 함께 합니다. 남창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악한 자들을 의미하는데요. 결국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셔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저주받아 죽은 자들과 함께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결론적으로 엘리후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하나님께서는 고난당하는 자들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고난을 주시는 목적은 그들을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죠. 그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이켜서 구원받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 그 고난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알아야 됩니다.
우리를 연단하기 위하신 것인지, 혹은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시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도록 하기 위하신 것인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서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느 정도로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십니까? 자신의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시기까지 우리가 구원받기를 바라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 또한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의로우심 가운데 살아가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지요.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고난이 많은 이 세상을 오늘도 살아내야 됩니다. 이 고난 가운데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여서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되찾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좋은교회 좋은TV.